생명결사라. 감히 생명을 논하기에는 너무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제 스스로는 이제 한 4년 전에 그렇게 하려고 해서 했던 건 아닌데 제 살아온 삶이 뭐 그렇게 특출나다거나 특이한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산을 지키고 우리 사찰을 지키고 문화재를 지키고 자연 환경을 지켜야 된다라는 그 중요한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제가 충남 예산 서산에 있는 가야산이란을 갑자기 지켜야 된다라는 부분에 뛰어들었습니다. 사실 그때의 경험 때문에 지금 현재 조계사 이 대골 같은 천막에서 지금 살고 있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너무도 제가 그냥 속된 표현으로 얘기하면 호텔 생활을 한다라고 싶을 정도로다가 얘기를 합니다. 그 산속 골짜기에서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 전기도 없고 밥 먹을 것도 없고 막상 산을 지켜야 된다라고 천막을 쳐놨는데 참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먹고 마시고 잠자고 이렇게 편하게 살던 부분이 얼마나 소중했던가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던 적이 불과 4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그때 느꼈던 어떻게 보면 자연환경과 생명의 소중함, 그리고 또 거기가 내포 가야산, 합천 해인사 가야산 못지않게 가야산이다라는 우리 불교의 고유의 이름, 부처님 성지인 붓다가야에서의 그 가야를 따온 산 이름이 바로 서산 마애 삼존불로 대표되는 마애 삼존불 내포 가야산인데요. 그것은 문화유적이 많이 있어서 환경과 더불어서 문화유산을 지켜야만 되는 그런 두 가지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던 것이죠. 사실 그것이 경험이 돼가지고 제가 이번 종단에서 추진하고 있는 민족문화 수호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이 포교원에서 주관하고 조계사 신도님들이 동참하고 계시는 이 출가 열반전에 대한 이 소중한 법회에 나오게 되는 그 씨앗은 그때부터 생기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통해서 아, 장소나 시간을 통해 가지고 그 소중한 인연의 첫 씨앗들은 이렇게 생기는 것이구나. 제 스스로가 그렇게 살아오지를 않았는데 이제는 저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은 4년 전에 그 내포 가야산 지키기를 했었다더라. 아니면 조계사 마당에서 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참회 기도를 한다더라. 이제 이렇게 인식을 해가다 보니까 오늘 사실은 한평생을 바로 이 자연환경과 생태계 그리고 생명의 존귀함, 이것을 부처님의 가르침으로다가 설파를 해오셨던 유마가사에 견줄 수 있는 우리 김재일 거사님 회장님께서 오늘 생생하게 살아있는 말씀을 해주시기로 되어 있던 자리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분께서는 6년 전인가 7년 전인가부터 몸에 이상이 생겨서 그것이 암이라는 것이 판정이 되었고, 암이 걸린 상태에서도 우리 불교계를 위해서 무엇을 할까 6년 동안 직접 몸소 사찰들을 찾아다니면서 사찰 주변에 사찰림이라든지 꽃이라든지 식물들, 나무들을 다 조사해서 108군데의 사찰을 책으로다가 불과 한 달 전에 만들어내신 분입니다. 지난 겨울부터는 이제 6개월밖에 살지 못하신다라는 병원 의사의 얘기를 듣고, 그래도 마지막까지 저희 불자들에게 또 우리 국민들에게 그분께서는 당신이 가져오셨던 60평생의 소중한 경험들과 기억들을 남겨주시고자 아마 이 조계사 이 오늘 생명결사 법회를 마지막으로 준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급기야 저번 주에 이르러서 몸이 좀 더 불편해지셔가지고 참석이 어렵겠다라는 부분이 전해져 내오면서 조계사 대웅전하고 제일 가까이에 살고 있는 저한테 지금 이게 부탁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생명을 논하기에는 참 너무도 죄송스럽고 안타까운 사정이 저에게도 직접적으로 이렇게 전달이 되어오는 느낌이고요.
감히 어떻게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도 그러한 이런 대작불사를 할 수가 있을까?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지막까지 실행하려고 노력을 하고 또 그것을 직접 마지막 작품으로 남겨서 저희들에게 돌려주고 또 움직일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다면 본인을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해서 오늘 법회 날짜까지 잡았던 부분, 옆에서 얘기하긴 쉬워도 실제로 실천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존경의 예를 표하게 됩니다. 비록 이웃나라의 일이기는 하지만 우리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왜소하고 나약하고 또 이 지구상에 사는 살아있는 만물의 영장이다, 생명체이다 얘기를 하지만 겸손해야 하는가라는 부분을 일본의 지진과 쓰나미로 표현되는 해일 피해를 통해서 눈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감히 그 광경을 보면서도 우리는 온몸으로 전율되어 느껴지는 생명의 귀중함과 더불어서 이 허무함, 이런 것을 느끼고 있기가 바쁘지 그것에다가 말을 붙이기가 참으로 미안하거나 죄송한 것이 우리 불자들의 아마 심정일 겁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뜻은 생명결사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부분이 우리에게 생명의 가치로서 다가와야 될 것인가, 또 생명결사가 의미하는 부분들은 어떤 내용일까? 우리는요, 내 몸이 건강하고 편안하면 아픈 사람을 봐도 내 몸이 아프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큰 신경을 못 씁니다. 심지어는요, 죽어가는 사람을 보더라도요, 내 몸에 칼이 들어오지 않고 내 몸이 죽어가지 않으면 죽어가는가 보다라고 생각할지언정 그것을 생명의 가치로서 내 한쪽 팔이 떨어지고 한쪽 다리가 잘라지는 느낌으로서 다가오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친한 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들 가슴을 비워지고 대성통곡을 하면서 우리가 슬픔을 나누기도 하지만 그 슬픔을 나누는 실체를 사실 알고 보면 또다시 나의 슬픔이 아니기에 며칠만 지나면 잊어버리곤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이렇게 중생의 삶을 사는 저희들에게 부처님께서는 제일 첫 번째 당신의 제자들에게 남겨주신 계율의 대목으로 바로 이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적극적인 의미로는 방생을 해라. 불쌍한 생명들을 가엾이 여겨서 보살피고 놔주라. 도와주라. 보살펴주라. 살아있는 생명은 모두가 존귀한 것이니 살생을 하지 말아라 라는 가장 존귀한 가르침을 전해주셨습니다. 지금과 같이 이렇게 사람들뿐만 아니라 저희 나라는 구제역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수백만 마리의 소와 돼지, 여기 시골에서 어렸을 때 소, 돼지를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즘에 그냥 식탁에 올라오는 소와 돼지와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을 따라서 키웠던 소와 돼지하고는 아마 많은 차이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에 소 한 마리 두 마리 키우면서 그 소가 밭을 갈고 우리의 어려운 부분을 해결해 줄 때는요, 그것은 곧 형제 자매와 우리 부모님이 만약에 시골에서 혼자 소를 키우고 계시다라고 하면 그 소는 저를 대신한 자식으로서의 역할까지 하는 그런 살아있는 생명으로서 느꼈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언젠가는 살아 없어져야 된다라는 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셨던 성주개공의 진리라 하더라도 아무리 우리는 태어나면 늙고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중생의 삶이라 하더라도 제 자신에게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슬프다 뿐만 아니라 몸서리쳐지고 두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종교활동을 하고 신행활동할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배워왔던 부처님의 가르침, 생명 존중의 사상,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보여주셨을까요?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부처님 과거 전생, 본생담에 보면 두 가지의 부분이 저희들에게 심금을 울리고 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다가오면 우리는 맨 가난한 노인의 등 이야기만 많이 얘기하죠. 그것도 과거 전생에 나오는 부처님 얘기니까. 그렇지만 이 생명하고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부처님께서 니그로다 사슴, 황금빛 사슴으로다가 태어나셨던 이야기가 저희들에게 중요하게 다가오고 있고, 심지어는 부처님께서 왕으로 태어나셨을 때 품 안에 들어온 날라온 비둘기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부처님께서 얼마나 생명을 존중하고 있는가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아시니까 생략할까요? 그래도 얘기를 좀 해볼까요? 고맙습니다. 너무도 큰 법당에서 합창단의 반주까지 받으면서 법회를 하려니까 떨려가지고 자칫하면 깜빡 잊어버리게 생겼는데 우리에게 계신 신도님들이 가뜩이나 눈을 부릅뜨고서 졸지도 않고 보시니까 니그로다 사슴, 그렇죠. 브라흐마다타 왕인가요? 바라나시에 있었던 그 왕이 사슴고기만을 좋아해서 어떻게든지 신하들은 사슴을 잡아다 바치려고만 했겠죠. 그때 꾀를 냅니다. 그죠? 궁전 뒤뜰에다가 먹을 것 좀 갖다 놓으면 사슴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먹는 사이에 우리를 쳐놓고 한 마리씩 잡으면 될 것을 왜 그렇게 들판으로 벌판으로 뛰어다녀야 되겠는가? 인간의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죠? <laughs> 우리 인간들은 순간순간마다 매 고비마다 이런 지혜를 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